자, 반도체 오늘 대표주 삼성전자, 아, 아, 하이닉스, 어, 오늘 전체적으로 근데 뭐 삼성전자 볼 거 없어요. 삼성전자 그냥 들고 가면 된다. 아, 어떻게 하면 된다? 아, 들고 가면 된다. 아, 아, 지금부터는 그냥 무조건 홀딩이에요. 어, 이 자리 뭐, 어, 이탈 나올 가능성이 좀 희박한데, 아, 나오더라도 지금부터는 삼성전자 들고 가야 된다는 거. 자, 에스케이하이닉스. 자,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좀 틀려요. 삼성전자하고. 어, 지금 시장을 삼성전자는 공격적으로 보는데 하이닉스는 조금 미약하게 보는 부분이 있어요. 하여튼 간에 에, 하이닉스는 어, 손절가를 칠만 삼천백 원 이 자리를 손절가 보시고요. 어, 목표가는 어, 어, 이십일 선 지금 뚫었어요. 뚫었으니까 어, 백이십일 선까지는 어, 근처까지 한번 올까 팔만 오천 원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하죠. 어. 자, 동부하이텍. 예. 자, 동부하이텍은 삼만 사천팔백 원 이 자리를 손절가를 잡으시고요. 어, 목표가는 어, 이 앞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체크를 하자고요. 어, 사만 한 구천 원 정도, 팔, 팔, 구천 원, 사만 팔, 구천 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. 예.